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오일 목요일 새벽, 여기는 아직 한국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장을 나갑니다. 아, The Second Book of Chronicles, 어, 연대기 이서입니다. 이제 소개글부터 나갑니다. 어제까지는 이제 일서를 완전히 끝냈고요. 이제 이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제 서론이에요. 이제 설명. 어, 이 Chronicle 이서에는 어떤 내용인가 하는 거를 이제 포괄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The second Chronicles begins where First Chronicles ends. 두 번째 Chronicle은 begins, 시작합니다. Where, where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Where가 뭐냐면 the 아, First Chronicles end. 아, 첫 번째, 그러니까 어, 연대기 일서, 연대기 일서가 끝나는 데서 시작합니다. 연, 시작한, 끝나는 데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 it describes the rule of King Solomon, records the revolt of the northern tribes led by Jeroboam against uh, Rehoboam, uh, King Solomon's son and successor, and continues an account of the history of the kingdom of Judah until the fall of Jerusalem in five hundred eighty-six B C. 여기까지. 이, 이 전체가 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하시면 돼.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해온다는 생각은 이제 아예 잊어버리시는 거야. 우리는 이제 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그, 어, 영어를 뒤에서부터 해석하지, 해석하지 않고 앞에서부터 읽으면서 바로 해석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순이 달라서 좀 생소하지만 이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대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뒤에서부터 해석해 온 거는 그 옛날에 저희가 영어를 배울 때 잘못, 잘못 가르쳐서 선조들이 잘못 가르쳐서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가지고 저희가 영어를 못하게 된 거예요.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서 나가야 우리가 영어가 바로바로 되는 건데, 뒤에서부터 해석해 오라고 하니까 기다렸다가 하느라고 다 까먹은 거예요. 앞에 나온 내용을. 이렇게 문, 긴 문장을 어떻게 기다렸다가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옵니까? 안 되지, 이거는. 앞에서부터 해야지 말이 맞지. 그러니까 아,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이제 에, 그 그냥 앞에서부터 하시면 돼요. It describes, 이건 this, 이것은 이제 it은 이 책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책은 describes, 이 설명합니다. The rule of King Solomon. 솔로몬 왕의 통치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described, record, 또 그 다음에 음, 여기 continues 이렇게 계속 동격이에요. 그리고 record 그 기록합니다. The revolt를. Revolt는 그 반란이에요. 반란. Revolt 음, of the northern tribes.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revolt는 rebel. 우리 revolt는 몇 번 나왔고 rebel이라고 나 R E B E L rebel. Rebel이 많이 나왔었죠. 같은 의미예요. 똑같은 뜻이야. 그러니까 그 반란 of the northern tribes, 북쪽 지파, 북쪽 지파의 그 반란을 기록합니다. 근데 예, 북, 그 북쪽 지파가 led by 그 레호보암, 그 아, 아 제로보암, 제로보암이 이끈 이끈 북쪽 지파예요. 어디에 대항해요? Against 레호보암, 레호보암에 대항하여서 그 반란을 일으킨 것을 기록합니다. 근데 이 제로보암이 누구냐면 King Solomon's son and successor. 그 솔로몬 왕의 아들이며 계승자인 레호보암에 대항하여서 반란을 일으켰다. 반란을 일으킨 거를 이제 기록하고 and continues an account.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Continues an account야. 그러면 account 여기서는 이야기예요. 스토리. 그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Of, 무슨 이야기냐면 of the history of the kingdom of Judah. 주대 왕국의 역사를 역사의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계속해 이어나간다 이거예요. 언제 until 언제까지냐면 the fall of Jerusalem in 오백팔십육 년 비씨. 그 제루살렘이 제루살렘 멸망 때까지, 그 제루살렘의 멸망, 함락, 그렇게 멸망이라고 해야 되겠네. 제루살렘 멸망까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하는 때까지 계속 이야기가 이어진다. 이런 얘기. 이 지금 Chronicle이. 그러니까 그 연대기 일서에 일서가 끝나는 시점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솔로몬의 통치를 설명해주고 그리고 또 북쪽 지파의 반란을 기록하며, 북쪽 지파의 반란을 어떻게 한 거냐면 제로보암이 그 솔로몬 왕의 계승자인 그 아들이며 계승자인 그 레호보암, 레호보암에게 대항하여서 한 반란을 설명하고 이제 기록했고, 그다음 기록하고 그다음에 이야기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 그 주대 왕국의 그 역사 이야기가 계속 이어진다. 근데 언제까지냐? 제루살렘이 멸망할 때까지다. 제가 아, 그, 저 알러지 때문에 알러지 한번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한국에도 날씨가 추워지니까 제가 그 한기가 들어오면 바로 또 이게 그 몸에서 반응을 해서 이게 참 자꾸 어 좀 추접스럽게 좀 <laughs> 그런 내용 들어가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그 지금 이 에, 이게 이제 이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지죠. 나눠져요. 지금 이제 이스라엘 전체 하나였죠. 하나였는데 그 요단 조, 요단강을 경계로 해서 그 두 왕국으로 짜 쪼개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왕 다윗왕이 처음에 그 요단강 그 동쪽에 거기에서부터 이제 왕이 돼가지고 전체를 통치했죠. 이렇게 통, 전 이제 이스라엘을 통치했었는데 이게 다시 왕국이 두 개로 나눠져요. 왜 그러냐면 그 이제 우리가 먼저 했죠. 먼저 했을 때 내용을 보면 이 사람들이 그 이제 막 그 이교도 잡신들을 섬기고 그래서 하나님 마, 그게 안 들죠. 마음에 벗어나죠. 그래서 그 쪼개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 유대 왕국이 이제 하나님께 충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왕국이 하나님께 이제 겉으로는 그 어, 충성하는 것 하면서 완전히 그 이교도 판이 돼버리죠. 그렇게 해서 이제 나눠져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왕국이 먼저 멸망을 하고 나중에 유대 왕국까지도 멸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왕국이 쪼개져 가지고 유대 왕국과 그 다음에 주대 왕국과 제루살렘 왕국, 그렇죠. 이스라엘 왕국으로 이제 두 개가 된다는 거. 그래서 음, 여기에 이제 제루살렘 멸망이 나오는 겁니다. 그때까지 이제 이 얘기가 된다. 나중까지 살아남는 거는 그 유대 왕국이 나중에 이제 더 한참 더 갔다가 멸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outline of content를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저, 어, 솔로몬의 재위 기간에서 이제 세가 세로 나누죠. 초기하고 그다음에 성전 짓는 거 하고 그다음에 the later years 후기 이렇게 후대까지. 그다음에 이제 어, the revolt of the northern tribes 북쪽 지파의 반란, the kings of Judah 주대 왕들, 주대 지역 주대 왕국의 이제 왕들이에요. 쭉 열거하는 거고 the fall of Jerusalem 제루살렘의 멸망까지. 그러니까 이제 제루살렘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이스라엘 왕국이지. 이스라엘 왕국의 제루살렘이 이제 대표적인 도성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Chronicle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King Solomon prays for wisdom. 아, Solomon, the son of King David, took firm control of the kingdom of Israel, and the Lord his God blessed him and made him very powerful. 어, 죄송합니다. 솔로몬, 아, 솔로몬 누구냐면 the son of King David이에요. 데이빗 왕의 아들인 솔로몬은 took firm control of야. 그러니까 take control of라고 하면 그 통제하다잖아요. 통제하다. 그러니까 장악하다지. 그러니까 예, 여기서 어, took firm control of the kingdom이에요. Of Israel. 이스라엘의 왕국을 그 firm이면은 뜻이 여러 가지죠. 굳건한, 굳건히 또 이게 뭐 firm이 아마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까지 다 쓸 거야, 아마 이 firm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여기는 굳건히, 그러니까 단단하게, 단단하, 단단하게 통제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장악했다. 우리말로는 완전 장악했다 그러죠. 왜 정권을 잡잖아요. 그럴 때 완전 장악했습니다 이러잖아요. 그거 그 통제한 거나 완전 장악한 거나 똑같은 뜻이죠. 그래서 그 firm이 들어갔잖아. 그래서 그러면 완전 장악했다. 이제 이제 그 계승했잖아요. 다윗 다윗 왕의 그 왕좌를 계승했다고 이제 어제 나왔잖아요. 그래. 근데 그 계승에 성공적으로 he was a successful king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공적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됐습니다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장악을 한 거야. 이제 통치권을 완전 이제 권력을 쥐어 잡은 거죠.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the Lord his God, 그의 하나님인 주님께서 blessed him, 그를 축복하셔서 하셨고 and made him, 축복하셔가지고 made him, 그를 만들었어요. Very powerful, 아주 힘있게 만드셨다. 그래서 힘있게 만드셨다고 해도 되고 힘있게 세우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왕을 갖다가 우리말로는 왕을 세운다 이렇게 하죠. 왕을 만든다 안 하고 우리말로는 왕을 세운다 이렇게 하니까 그분께서 그를 강력하게 세우셨다. 세우셨습니다. King Solomon gave an order to all the officers in charge of unit of a thousand men and of a hundred men, all the government officials, all the head of families, and all the rest of the people, commanding them to go with him to the place of worship at Gibeon. 여기까지예요. 엄청 길죠, 이번에도.
King Solomon은 gave an order. 솔로몬 왕이 gave an order, 명령을 내렸습니다. 명령을 내렸습니다. 요게 그냥 여기선 주어야. 동사가 바로 나온 거예요. 명령을 내렸어요. To all, 이 사람들에게. To all the officers. 그러니까 모든 그, 그 장교들이야. In charge of unit. 담당한, 그러니까 책임 맡은 거야. In charge of는 책임을 맡았고 하든가 담당했다고 하든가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유닛이야. 여기서 유닛은 부대를 얘기해요. Of a thousand men. 그래서 천 명의 부대를, 천 명의 부대를 담당한 장교. 그리고 또 of a hundred men, 백 명을 담당한 장교. 그러니까 백인, 백인 대장, 뭐 천인 대장 이러잖아요. 우리 그 저기 우리 한글 성경에 번역할 때 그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천 명의 부대, 백 명의 부대의 장교들 모두에게 또 to 걸리는 all the government official, to all, all 계속 똑같은 그 동격이에요. 그래서 이 장교들, 모든 장교들, 그 다음에 모든 all the government official, 정부 공무원들, 그리고 all the head of families, 온 가문의 우두머리들, 그 다음에 또 all the rest of the people, 나머지 백성들 전부에게 음? 지시했다 이거예요. Commanding them, 뭐라고? 그 그들을 명령하는 거야. Them to go with him. 그들이 이, 이 위에 사람 이들이 commanding them, 그들에게 지시해서 지시해서 뭐라고? To go with him, 가라고. With him to the palace of worship at Gibeon. With him이면 그와 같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그 영어로 했을 때 그냥 그와 같이야. 그러면 여기 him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Him이. Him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 이 him은 이 King Solomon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데려가 그 같이 가라고 한 거야. 이 사람들을 자기와 같이 가라고. 응? King Solomon이 명령을 내렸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근데 뭘 어떻게 해서 그들을 명령해서 to go, 가라고. With him. 자기와 같이 가라는 거예요. 자기와 같이 가라고. 그 본인과. To the 어디로? To the place of worship at Gibeon. 지비온에 있는 예배 장소로 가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그 지금 이제 요 다윗왕 후기 말년하고 말년에 그리고 또 솔로몬 왕이 됐을 때 이때에 그 예배 장소는 지비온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 드리는 장소가 군데군데 여러 군데 있지 않고 한 군데 또는 두 군데 정도 있었어요. 모여서 하게 돼 있어. 그래서 그걸 정해 주셨거든. 근데 그때 당시에 지비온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배 장소가.
그래서 거기로 거기로 가라고 했다는 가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자기와 같이 가자고 명령을 한 거예요. 자기와 같이 가자. 여기서 with him. 그러니까 잘못 해석하게 되면 어떤 그 유명한 사람도 그 with him 이렇게 이렇게 나왔을 때는 그 사람과 같이 가라 이렇게 <laughs> 예, 그 유명한 그 영어 영어 선생님도 그렇게 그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런 분도 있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쉽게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 이 with him을 잘못 보면 이건 그 다른 어떤 일을 지칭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지칭하는 거다. 이 사람이 이 화자 여기에 그 King Solomon을 얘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명령을 내렸다. 이 사람들에게 자기와 같이 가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어디로 가? 이 지비온으로. 지비온에 뭐가 있어? 예배 장소가 있다는 거예요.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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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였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러니까 즉 이게 이제 gave an order 안 보여서 다시 합니다. Gave an order to all. To 다음에 이 all the officers, 그 다음에 어, 또 어, all the government officials, all the head of families, 또 그 다음에 all the rest of the people, 이 사람들 전부 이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아, 요까지 안 보였었나? 아, King Solomon gave an order, 명령을 내렸습니다. To all the officers in charge of unit of thousand men. 그러니까 아, 천, 천명, 천명 부대를 담당한 장교, 그 다음에 of a hundred men, 백 명을 담당한 그 장교들 모두에게, 그 다음에 또 all the government official, 정부 관리들, 그 다음에 all the head of families, 가문들의 대, 우두머리들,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백성들 전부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Commanding them, 그 그들에게 지시하여 뭐라고? To go with him, 자기와 같이 가자고. To the place of worship at Gibeon. 아, they went there uh, because uh, that was where uh, the tent of Lord's presence was uh, located, uh, which Moses, the Lord's servant, had made in the wilderness. 여기까지요. 그래서 그들은 went there, 거기로 갔어요. Because, uh, because that was where. 그것이 이제 거기에 있었어. 왜냐하면 that was where. 그곳이 그곳이 where 있은 거예요. The tent of, 거기에 the tent of Lord's presence. 그 주님 계신 성막이 was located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니까 지비온에 그 성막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성막이 뭐야? Which Moses, Moses가 아, the Lord's servant, 주님의 종인 Moses가 had made, 만들었던 거예요. In the wilderness. 그 광야에서. 광야에서 만들어, 만든 그 성막이 지비온에 있었다는 거예요.
지비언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거기로 갔다는 겁니다. 그들이 거기로 갔습니다. 그 성막이 그 Moses가, 그러니까 주님의 종인 Moses가 그 광야에서 만든 성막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근데 여기서 보, 가로가 있어요. 그럼 설명이 또 있는 거야. The covenant box, uh, however, was in uh, Jerusalem, kept in a tent which King David had set up when he brought the box from Kiriath Jearim. 그래서 이제 가로가 끝났죠. 이건 설명이야. 아, the covenant box, 그 계약궤. 아, however, 그러나 그 계약궤는 was, 요게 동사, was in Jerusalem, 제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예, kept, 어떻게 있냐면 kept in a tent. 아, 그 천막에 보관돼요. 근데 이 텐트가 뭐냐, 위치가 텐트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 텐트가 뭐냐면 King David, 아, 데이비드 왕이, 아, 조절을 좀 아예 하겠습니다. 어, 데이비드 왕이 had set up, 세운 거야. had set up이에요. 그러니까 had가 붙었잖아요. 과거 완료야. 그러니까 세워놨던 거야, 전에. 그래서 세워놓은 겁니다. 언제? When he brought the box from Kiriath Jearim. 그가, 이 데이비드 왕이 그가 brought the box, 그 계약궤를 가져왔을 때, 어, 에, from Kiriath Jearim, 키리아스 제림에서 가져왔을 때, 가져왔을 때 이제 가져오기 전에 그 텐트를 하나 졌잖아요. 그 자기가 왕궁을 지어, 지고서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제루살렘에다 텐트를 하나, 천막을 하나 세웠죠. 그 계약궤를 이제 모셔두려고. 그 계약궤를, 그 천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언제 그걸 했느냐? 키리아스 제림에서 계약궤를 가져왔을 때 그렇게 지어놨다는 거죠. 거기에 이제 계약궤가 있는 거예요. 지금 계약궤는 키리아스 제, 계약궤는 제루살렘에 있어요. 키리아스 제림에서 갖고 와가지고 천막을 데이비드 왕이 만들어서 거기다 이제 모셔놨었죠. 그런데 그 계약궤만 거기에 있는 거고 예배 장소는 여전히 지비언에 있는 거예요. 지비언에 예배 장소가 있는 거야. 그럼 왜 이렇게 됐냐 하면 그때 이제 그 팔레스틴하고 전쟁을 했었잖아요. 팔레스타인하고 전쟁을 했을 때 계약궤를 갖고 갔었어요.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 전쟁할 때 계약궤를 갖고 가요. 그럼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면 이제 승리하게 되니까.
그런데 이제 그 전쟁에 그때 이제 그 팔레스타인하고 전쟁을 했을 때 졌어요. 지니까 가서 계약궤를 가져오라고 그랬어. 그래서 계약궤를 가져갔어요. 그래서 전쟁을 했는데도 졌어. 그래가지고 계약궤를 빼앗기죠. 팔레스타인한테 뺏겨요. 그래가지고 이 팔레스타인들이 그, 어, 계약궤를 뺏어가지고 자기네 그 잡신 신전에다 갖다가 모셔두죠. 어, 모셔뒀다기보단 거기다 갖다 둔 거야. 자기 잡신. 그 잡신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는데. 그런데 거기 그 잡신 그 사원에다가 계약궤를 모셔뒀는데 이 그 잡신의 그 상이 무너져 쓰러져 버려. 쓰러져 버리니까 근데 이제 그때는 처음에 쓰러질 때는 몰랐어요. 아, 왜 쓰러졌지 하고 다시 세워놨어. 그, 그 팔레스타인들이. 근데 그 다음 날 가니까 또 넘어져 가지고 동강이 나버렸어. 목도 떨어져 나가고 팔다리가 부러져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팔레스타인들이 아, 이게 계약궤가 이 하나님 준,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하고서는 이리저리 보내죠. 근데 보내는 곳마다 전염병이 일어가지고 사람이 죽어요. 그러니까 그 나중에 이 팔레스타인들이 막 들고 일어나죠. 왕한테. 아, 이 계약궤를 가져가라. 응? 이것 때문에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그래가지고서 그 팔레스타인의 다섯 왕이 모여서 그 계약궤를 이제 그 선물 이렇게 금으로 뭐 저기 마대를 만들어 가지고 보내죠. 그래서 그때 이제 키리아스 제림으로 이제 보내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키리아스 제림에 있는 건데 거기에서 있는 키리아스 제림에 모셔놓은 거를 이제 그 다윗 왕이 모셔오게 되죠. 이 계약궤를. 근데 모셔오게 되는데도 사건이 있죠. 그건 이제 그 급한 마음에 그냥 뭐 형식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사람을 보내서 이제 모셔오는데, 같이 가서 모셔오는데, 에, 이게 원래는 계약궤를 그 계약궤에는 그 폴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 앞뒤로 해서 이제 네 명이 들고 가게 돼 있어. 근데 이걸 수레에 싣고 갔어요. 수레에다가 그, 어, 마차에다가 이제 소, 소를, 소가 끌게 하는 마차에다가 싣고 가지고 이동을 하는 중에 그 소가 비틀거려 가지고 그 계약궤가 떨어질 뻔했죠. 그, 그때 이제 그 따라가던 그 사제가 뻗어서 계약궤를 만집니다. 떨어뜨리진 않고 급해서 만졌는데 그 만졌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죽여버리시죠. 그래서 그, 그 계약궤를 움직이지 못합니다. 다윗 왕이. 그래서 그 오베데돔이라는 사람네, 그 지역 사람네 집에다가 두게 되죠. 무서워서 못 갖고 가는 거야.
그 나중에 이제 에, 그 오베데돔을 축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 그, 그 집안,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것을 축복을 해주셔. 그걸 나중에 그 다윗 왕이 듣게 돼요. 그래서 아, 안 되겠구나. 이 축복을 이, 이 오베데돔이 계속 축복을 받으면 안 되지. 내가 받아야 되지. 하는 마음으로 이제 거대하게 이제 그 준비해서 모셔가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 제루살렘으로 모셔온 겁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여기 이제 있다는 그런 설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예, 예루살렘에, 제루살렘에 그 계약궤가 모셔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the 어, bronze altar 어, which had been made by Jezebel, the son of Uri and grandson of Hur, uh, was also in Gibeon in front of the tent of the Lord's presence. 아, 여기가 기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시간이 이십오 분이 경과했네. 그러면 여기 사 절까지 하는 걸로 하고 내일, 내일부터, 내일은 이제 오 절부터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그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이제 과거 제가 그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같이 공부를 못 해오셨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 이런 내용이 있는 거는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길어졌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내일, 오늘 행복하게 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